우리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능력으로 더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힘이 되어서 세상을 이기는 능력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부족하나 채워주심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세상에 증거하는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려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찬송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서부터 십팔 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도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 죄에 대해서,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 이 죄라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아, 죄, 이 죄는 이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아, 아담과 하와가 시험을 받아서 실패함으로써 죄가 인간에 들어올 때 그 뱀이 했던 바로 그것이 바로 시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험이라는 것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단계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에도 그렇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뭐냐? 욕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욕심. 아, 욕심. 욕심이라는 것은 욕구, 어떤 것을 하고자 하는 아, 바램이나 아니면은 아, 그 간절한 마음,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요? 아, 우리가 이 욕심 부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그 마음, 아, 이것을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넣어주기 때문에 아, 정당한 것보다는 우리가 정당하지 않는 것들을 바라고 또한 잘못된 것을 추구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유혹입니다. 그게 욕심입니다. 아, 우리가 그만한 자격이 있다고, 그럴 수 있다고 어, 사탄 마귀가 우리 귀에 속삭이는 거죠. 아, 아담에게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와에게 뱀이 속삭였습니다. 아, 아담과 하와에게 유혹을 하는데 아, 이 과실 정말 하나님이 먹지 마라 그랬냐? 정말 먹으면 죽는다 그랬냐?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아, 의심의 마음, 아, 욕심을 넣어줍니다. 이거 먹으면은 네가 하나님같이 될 거야. 이거 먹어도 돼. 아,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에게 유혹할 때 우리가 죄에 빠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내적인 욕구, 뭐 내가 갚아주겠다, 이것도 욕심이고, 아니면 뭔가를 내가 가지겠다, 이루겠다, 이 모든 것들이 욕심입니다. 그 욕심이 우리 마음속에 나올 때 욕심이 자라서 죄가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두 번째 단계는 의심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하와를 유혹할 때도 그랬습니다. 정말 이게 잘못된 것이냐? 정말 하지 말라고 하셨냐? 정말 금지하셨냐? 이 질문들을 우리에게 유혹으로서 던지는 거예요. 이, 이러한 의심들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날 때 그것이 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의심이 되는 거죠. 욕심이 의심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거짓으로 이어집니다. 욕심 가지는 그 마음, 그리고 의심하는 마음에 잘못된 것이 진리인 양 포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은 거짓의 아버지다, 이런 표현을 해요. 거짓의 아버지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반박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럴싸하게 이 뭐라 그럴까요? 대체하는 거예요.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하죠. 먹어도 죽지 않을 거야. 하나님처럼 될 거야. 아무도 모를 수 있을 거야. 숨으면 돼. 여러분, 이게 바로 죄의 출발입니다.
거짓이 우리 마음속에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자라는 거짓의 씨앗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불순종으로 이어지는 거죠. 불순종으로 이어지는 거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 결국에는 사망이라는 것, 그 사망이라는 것은 사실은 멀지 않습니다. 욕심이라는 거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아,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 세상은 우리더러 욕심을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야지만 성취할 수 있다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그 욕구와 욕망을 가지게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욕심이라는 것과 욕심이라는 것과 죄라는 것, 죄라는 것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기 시작하면은 그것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느냐? 사망까지 가는 겁니다. 아니, 욕심 하나가 뭐 죽음과 어떻게 대조할 수 있느냐? 아, 욕심 부리다가 보면은 실패하는 게 다지 뭐가 죽기까지 하겠느냐? 그럴는지 모르지만은 말씀은 분명합니다. 욕심, 시험이 올 때 그 욕심의 작은 씨앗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에는 사망이라는, 사망이라는 무서운 결과에 도달한다고 말입니다. 우리네 옛말에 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그러잖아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것까지 강만 가는 게 아닙니다. 바늘도둑이요, 결국에는 멸망하는 거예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게 죄입니다. 이 죄라는 것은 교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작은 거예요. 작은 게 별게 아니다 라고 하지만은 그 작은 게 작은 것이 아니라 큰 것임을 우리가 깨닫는 것, 이게 바로 지혜입니다. 오늘 말씀, 이 시험이라는 것, 시험 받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아니에요. 사탄이 주는 겁니다. 내 마음의 죄가 그 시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시험을 우리가 그냥 두면은 결국에는 사망을 낳느니라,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생명으로 옮겨져야 되죠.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험이 올 때 이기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겁니다. 생명과 사망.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생명을 향해서 갑니까? 사망을 향해서 갑니까?
우리의 발걸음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끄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삶에 보여지기를 원하고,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믿음과 소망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며 기쁨으로 찬양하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또한 응답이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주님의 말씀이 힘이 되어서 시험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작은 욕심이라도 있다면 주님 앞에 말씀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여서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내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겁니다. 중보함으로써 또한 서로를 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과 그 거룩하신 사랑을 이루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